이제 우리 다낭 대성당으로 가요.
근데 거기 핑크 성당인데 우리 수연이 좋아하는 핑크. 수연아, 우리 핑크 성당 보러 가자.
핑크. 케이크퐁?
핑크퐁 아니고 핑크 성당.
성당?
아, 보러 가요.
네.
네, 이따 만나요.
안녕. 어, 지금 핑, 핑크 신발도 신고 있어.
어, 핑크 신발도 신었죠. 와, 너네 오늘 바나나 옷 입었네요.
바나나 차차.
이거 어디서 샀어요?
몰라요, 저도.
한시장.
그래요?
한시장에서 샀어요.
가게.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탕탕탕탕탕. 보세요. 아빠도 차차. 예. 아야, 할, 할아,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라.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라라라라. 뿡.
예, 잘했어. 살론. No man?
No man.
아, 얼굴 표정이 풀렸어. 바짝 긴장하고 있다가 하지 말까?
머리카락 자르지 말고 여기 길러, 길러서 사고 가.
길려서 묶, 묶을래?
묶어 다녀.
아, 그래. 우리 수연이 자를 수 있어.
수연이 머리 자를까?
수연아, 너 자를래?
그래, 수연이 좀 다듬자. 그래, 우리 수연이 가자.
수연이 해볼까?
주인공은 수연이로.
수연이 해볼까?
어, 수연이 머리 자르자.
엄마 수연이야.
아, 우리 수연이 머리 잘라. 우리 수연이 처음으로 머리 자른다, 미용실.
어어어.
어, 어떻게 이렇게 의젓하게 앉아있지?
어, 수연 잘한다.
기분 좋나 봐. 수연아 거울 봐봐. 수연아 거울 봐봐.
수연아 어때?
예뻐? 수연아 눈 안 감아. 눈 안 감아. 눈 좀 쳐줄게.
응, 어? 수연아 어때?
수연아 어때?
응?
귀여워? 수연아 어때?
힘들어? 응? 내려오고 싶지? 조금만 기다려. 이제 다 했어. 다 했어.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
졸려.
엄마, 나와. 안 보여. 왜 오빠 보고 있어? 왜?
지금 배냇머리 처음 자르는 거지. 이거 보여 여기서.
수연이 인생, 생애 처음으로 미용실이야.
미용실.
엄마 수연이 여기.
생애 처음 미용실을 베트남에서.
수연이 머리카락. 샤워하는 것 같아. 완전 귀여워. 수연이 완전 귀여워. 여기만 길게 하고 여기는 짧게 하면 어떨까?
수연아, 어때? 마음에 들어? 어? 예쁘다. 응, 다 한 것 같아. 오케이. 사만.
응.
어. 쭉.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만, 사만 동.
어, 어, 사만 동.
수연아 완전 귀여워.
<laughs>
엄마 귀여운데?
까꿍. 수연아, 엄마 어딨어?
하나만 구독해주세요.